고양이계의 수다쟁이 샴 고양이의 충격적인 TMI 대방출. 여러분 혹시 수다 떠는 고양이 본 적 있으세요? 고양이계 아이돌 샴 고양이. 파란 눈, 매끈한 몸매, 그리고 그 입담은 집사들 사이에서 전설. 오늘은 샴 고양이의 성격, 장단점, 키울 때 꿀팁까지 모조리 알려드립니다. 일. 샴 고양이 누구냐 넌? 샴 고양이는 태국에서 온 귀족 고양이. 슬림한 몸, 짙은 포인트 무늬, 크고 파란 눈. 그냥 걸어다니는 미모. 하지만 이 친구 성격은 마냥 얌전하지 않아요. 외모 특징. 매끄러운 짧은 털. 귀, 얼굴, 꼬리에 짙은 색 포인트. 큰 귀 and 파란 눈. 이. 샴 고양이 성격은? 샴 고양이는 말 많은 고양이로 유명. 집사가 뭐 하나 하면 옆에서 야옹 이건 뭐야? 왜 그래? 끊임없이 참견쟁이. 주요 성격. 수다쟁이, 애교 대마왕. 집사 껌딱지. 항상 곁에 있으려 함. 영리하고 장난기 많음. 외로움에 약하고 혼자 두면 삐짐주의. 삼. 키울 때 장점 and 단점. 장점. 애정 표현이 많고 집사 외로울 틈이 없음. 지능이 높아 훈련 가능하고 clicker training도 오케이. 운동량 많아 활발한 집에 잘 어울림. 짧은 털이라 빗질 부담 적음. 단점. 울음소리가 크고 층간소음에 민감하면 주의. 외로움에 약해 혼자 오래 두기 힘듦. 지능이 높고 호기심이 많아 말썽 부리기도 함. 장난감이나 놀이가 부족하면 스트레스 받으니 꼭 활동량 챙겨야 합니다. 사. 샴 고양이 키우기 꿀팁 네 가지. 집사 꿀팁 필수. 일. 하루 삼십 분 이상 놀이 필수. 특히 사냥놀이, 낚싯대 장난감 추천. 이. 혼자 두는 시간 최소화. 장난감과 자동 급식기 그리고 티비 소리 켜두기로 외로움 덜기. 삼. 자극줄 환경 만들기. 캣타워 창밖 볼 수 있는 자리, 퍼즐 장난감 강추. 사. 수다를 받아주고 칭찬 많이 해주세요. 샴은 대화하는 걸 좋아해요. 잘했어, 예쁘다 해주면 심리 안정감이 올라가요. 오. 샴 고양이 나랑 잘 맞을까? 샴 고양이는 이런 분들께 딱. 대화하는 고양이 좋아하는 분. 시간 여유 있어 많이 놀아줄 수 있는 분. 조용한 고양이보다 활동적인 성격 선호하는 분. 혼자 오래 있는 집이라면 조금 고민해보세요. 오늘 샴 고양이의 까칠수다 귀여움 쓰리콤보 마음에 드셨나요? 강렬한 성격만큼이나 중독성 있는 친구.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매력냥이 데리고 올게요. 기대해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